와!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.
자, 그러면 이제 가볍게 체스를 둘 건데 제가 일단은 좀 특이한 걸 해볼게요. 일단은 도트로 간다. 도트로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고. 자, 일로 가라고 한, 어? 아, 이거 trapping도 안 되잖아.
맞아요.
아, 마음에 안 드는구만. 안 되겠다. 다시 바꾼다. 시간이 없어요. 어? 아, 포크네. 어, 안 되겠다. 2패를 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체스가 아니면 못하겠어. 다음 판 승리 시 3,000원 미션 주셨는데요. 제가 rapid로 다음 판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! 와, 나, 아. 개심하게 2포 가야겠다. 와, gambit을 받아주지 않네. 갑시다. 알레킨 차차드 gambit 가보겠습니다. 와우, 뒤로 갔어, 이 미친. <laughs> 그래도 알레킨 차타드 gambit. 와우, 좋아요. Gambit 라인 갔습니다. 좀 말도 안 되는, 이제 나이트 못 움직이게 하겠다는 건데 퀸 F3 할게요. G4, G5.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. 나이트 가서 퀸 C3. 요거까지도 지금 생각을 해볼게요. 와, 나이트 가는 거 예방했네. 어이가 없네. G4로 해볼게요. 어찌됐든 저는 gambit을 한 상태거든요. 대신에 전개 속도가 빠른 그런 장점으로 가는 거라서. 오케이. 바로 밀면 얘 trapping인 것 같은데? Trapping으로 보이죠? Trapping입니다. 이렇게 할 때 여기밖에 없어서 룩이 가면 게임이 끝난 것으로 보이는데.
무능하군.
따! 기권! 기권 안 하네. 떡! 기권을 왜 안 해? 중요한 건 이 룩에 대한 반격을, 뭐야, 상대 기권했어. 아! 시간패의 압박으로 이렇게 이거 하겠다는 것 같은데, 이런 걸 생각할 것 같거든. 일단 먹어요. 잠깐, 이거 희생을 하려나?
맞아요.
아, 이거 희생을 하는구나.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. 오케이. 이걸 하는 게 낫겠구나. 오케이.
일단은 알겠어요. 뭐야, 나이 퀸 죽었어. 기권 타이밍이야. 그렇지. 이걸 바로 북구사. Queenside castling 한번 해볼게요. Scandinavian이네. 아, 오케이. 근데 스칸디나비안, queenside castling 하기 어려운데. 그 비숍 체크로 할게요. 걸려있는데도 해도 되거든요. 얘를 지켜주고 보통 A6를 하죠. B5까지 하죠. N B6를 하겠죠. 이제 pawn을 회수할 거거든요. Castle 할게요. F5를 할 거예요. 비숍 E7, F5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C6, 와우, C6 interesting 하네. 얘를 더 지켜줬다고? 특이하네요. 오, interesting 하다. 아, G6, G6, G6? 신기하네요. 일단은 체크? Castling을 포기했어요. 오, 이것도 되겠죠? 일단 퀸 F3 전개하면서 공격 갈게요. 체크? 뭐가 좋을까요? 조금의 이득밖에 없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. 오케이. 꾸미면 어떻게 되지? 시간이 없네. 시간 없는데 강제 mate라서. 오씨. 와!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.
와, 나, 너무 마지막에 잘못했다. 밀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. 얘를 밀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걸 못 밀어서 당황했다. 더 빨리 둬야겠어.
안 돼!
아, 졌다. 시간이 없어가지고. 진짜. 9초. 아, 시간 있는 속기로 할 걸 그랬나? 어?
<laughs> 상대가 이 체크 할걸.
독차지하면 3,000원.
왠지, 오, 이겼다. <laughs> 이것도 뭐야. 1초 남기고 이겼다. 근데 이거 지금 비겼긴 하거든요. 비겼는데 속기라서 일단 더 해보는 거긴 해요. 오케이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이렇게 이길 수도 있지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